오늘은 몰에 가서 얼른 리턴하고 올 거예요. 리턴하러 온 김에 한 바퀴 얼른 구경하고 갈게요. 사람이 없어서 빠르게 리턴 완료했습니다. 룰루레몬으로 들어가서 바로 세일랙으로 갑니다.
건질 게 있나 빠르게 스캔하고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에리로 가서 신상들 싹 훑어보고 곧 아이를 만나기 전까지 빠르게 입어봐야 돼요.
어머, 칠십 퍼센트 세일을 하더라고요.
구경만 할 거였지만 입어보는 건 공짜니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요 후디부터 입어볼게요. 촉감도 좋고 핏감도 좋은데
이게 칠십 퍼센트 세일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칠십 퍼센트 세일이란 말이야.
이게 칠십 퍼센트 세일이야. 이게 칠십 퍼센트 세일이야.
아, 요것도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패스. 요건 칠십 퍼센트라 어쩔 수 없이 데리고 갈게요.
<laughs> 세포라 가서 얼마 전에 깨진 press powder 사러 갔는데
생일이라고 선물도 줬어.
짧디 짧은 나의 자유시간 안녕.